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오후 예배 시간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 그 발걸음이 복되기를 바랍니다. 예, 왜냐하면 계절이 요즘 얼마나 아름다운 계절이에요. 막 단풍이 막 손짓을 하지요. 안 하세요? 아, 이상하네. 나만 그런가? 저는 가을이 막 추남이야, 추남. 가을 타는 남자. 그래서 아후 이 단풍 계절에 막 설악산도 가고 싶고 막 한라산도 올라가고 싶고 지리산도 올라가고 싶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유혹을 물리치고 예배에 참석한 여러분들 얼마나 이게 믿음의 결단이 필요한 일이에요. 그렇기에 여러분들 발걸음이 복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에 가고 싶은데 포기하는 대신 성전을 찾았는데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갑절의 축복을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7장, 누가복음 7장 찾으셨나요? 누가복음 7장 11절에서 17절까지. 오늘 나인성 과부 얘기입니다. 나인성 유명하죠? 나인성 과부. 그래서 성경을 읽으시는 분은 신약에서 아, 나인성 과부 얘기, 이건 다 기억에 남아있을 거예요. 거기를 한번 찾아보자는 겁니다. 자, 교독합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아멘. 자, 오늘 나인성 과부 살리셨다는 거지요. 예, 성경에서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죽은 자를 살린 사건 기억나는 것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여기 나인성 과부의 아들 살린 거 하나 나오고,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이거요. 요한복음 11장이죠. 나사로 살아난 것도. 예?
백부장? 달리다굼 사건은 백부장이 아니라 회당장. 예, 회당장의 딸을 살린 거, 달리다굼 한 거 있죠. 소녀야 일어나라. 그래서 크게 이렇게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죽은 자를 살리신 거, 그 사건만 해도 몇 가지 생각이 날 겁니다. 근데 오늘은 그 중에서 나인성이라는 데가 도대체 어디쯤 있을까? 성경 지도를 펴보면 나인성이라는 데가 어디쯤 있을까? 그리고 거기 모습은 어떻게 생겼을까? 요거를 한번 보면서 우리 본문 말씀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불을 우리가 실내를 조명을 바꿨더니 너무 환해갖고요. 이게 그전에는 이게 잘 보였었는데 너무 환하니까 이게 안 보일 정도로 환해졌어요. 그래서 이제 앞에 스크린 보려면 요만큼 꺼야 돼. 자, 어디냐면은요, 여기가 가버나움이죠. 가버나움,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사건이 있었던데, 그런데 나인이라는 데는요, 여기 보면 예수님의 고향 나사렛 있죠. 나사렛 예수, 나사렛 예수 우리 그러잖아요. 나사렛이 요쯤에 있는데 이 나사렛에서부터 나인까지는 16km 정도 된대요. 16km면 40리. 예, 그 정도 거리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도로 보면 지금 이스라엘 전체 지도가 안 나와 있지만 갈릴리 바다에 예수님 나사렛, 여기 나사렛에서부터 이쪽으로 한 16km 떨어진 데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은, 아, 성경 볼 때 나인성 읽어가지고 설교를 듣더라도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린 사건이 있었던 것 하면, 아, 이쯤이었지, 갈릴리 바다에서 요쯤 되고 나사렛에서 16km 되는 이쯤이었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기억해 두세요. 나인이 지금 어떻게 생겼을까? 근데 이런 코스까지 이제 성지순례 가려면 우리 교회에서 소위 이제 성지순례 여행사들을 통해서 가기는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런 데까지 막 다 들리려면 날짜를 막 무한정 늘려야 돼. 그래서 우리도 교회에서는 여기 나인은 못 가봤어요. 못 가봤는데 인터넷에 있는 사진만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면서 예수님이 죽은 자를 살리셨다는 나인성이라는 데가 이렇게 사진이 생겼다. 한번 좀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아름답죠? 것이 이렇게 있고, 또 동네가 지금 이렇게 돼 있고요. 쭉 계속 돌려주세요. 나인 여기 써 있죠? 동네 이름이 이렇게 돼 있고, 현재 동네 모습이 이렇게 지금 생긴 것을 볼 수 있어요. 저도 안 가봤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이슬람 사원탑이네요. 보면 이 예배당입니다.
이게 이제 예배당인데, 이 예배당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렸다고 알려진 이 예배당이, 이 건물이 지어진 것은 1880년에 지은 거래요. 1880년. 그래도 오래됐죠? 예, 우리나라에서 제일 오래된 교회보다 더 오래된 거니까, 정동제일교회보다 더 오래된 거죠. 예, 이렇게 생겼는데, 아니 잠깐만 뒤로, 이제 이 예배당인데, 예, 1880년에 그때를 한번 생각해 보면, 지금 가나안 지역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 팔레스틴 지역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소위 지금 이스라엘 그 지역은 황폐한 곳이었어요. 1880년대만 하더라도 사람이 별로 안 사는 땅이. 왜냐면 워낙 땅이 뭐 우리나라처럼 기름진 땅이 아니니까 그런 땅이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 성이 그 우리 천주교에 보면 프란치스코 수도회가 있죠. 프란치스코 수도회에서 이 땅을 산 거예요. 사가지고, 왜냐면 교회 터는 있는 거야, 옛날에. 그래서 4세기 하면 300년대죠. 서기 300년대에 교회가 세워졌던 터가 있는 거예요, 흔적이. 예, 그런데 이제 막 역사적인 격변을 겪고, 더군다나 이 이스라엘 땅이 이슬람화 되면서 많은 유적들이 무너져 나가고 이렇게 됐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아무리 무너져 나가도 터 같은 건 남아있잖아요. 교회 터, 흔적이. 그러니까 1880년대 와서 그 천주교 프란치스코 회에서 이거를 사가지고 교회를 이렇게 건축한 거예요. 예, 이렇게 생겼다고 하고요. 한번 돌려보시면 예배당은 그렇게 크지 않고 아담하게 쫙쫙쫙 돌려주세요. 이렇게 생겨서 지금은 여기에 천주교 신부님이 여기에 상주하지도 않는데요. 그래가지고 그 어디냐면 다볼산 있죠. 다볼산. 그 다볼산에 성당이 있답니다. 성당에, 거기 다볼산에 있는 성당은 성당에 계신 분이 이걸 공소라고 그러죠. 신부님이 안 계신 곳. 그 공소야 여기는. 그래서 다볼산에 있는 성당 신부님이 여기까지 와서 주일날만 집례하고 그렇게 지금 현재 하고 있다네요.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살리는 거, 또 유적들 이렇게 쭉 설명이 돼 있고 지금 사진이 돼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불도 켜주셔도 되겠어요. 나인성이라는 곳에 가봐가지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이 그 성 하나 들어가는데 성문 가까이 이를 때 사람들이 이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는데 그 사람의 인적사항에 대해서 얘기하기를 과부래. 과부고 그리고 죽은 아들은 독자라고 돼 있죠. 그렇죠? 예. 그런데 그 성경 시대에 특히 신약 시대까지만 하더라도 예수님 시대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 어떤 이유든지 남편이 돌아가신 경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예요. 뭐 대표적으로 일찍 병으로 돌아가실 경우도 있죠. 전쟁이 많았기 때문에 전쟁이나 사고로 돌아가셨을 경우도 있죠. 그렇게 돼가지고 여자 혼자 남아있으면 어쨌든 그 사회는 이 소위 말하는 남편이 없는 솔로들, 이분들에 대한 사회적인 그런 보장이 잘 안 돼 있고, 그리고 그들에 대한 인식도 이렇게 조금 낮춰보는 그런 사회적인 풍토가 있을 때입니다. 그럴 때이니까 그런 여성들이 기댈 때는 어디겠어요? 대부분에 있지. 결혼하다 보면 예를 들면 과부인데 아들이 독자다, 이런 경우는 결혼하면 아주 그 아내는 힘들다잖아요. 그런 얘기 못 들어보셨어요? 그 우리나라 영화 중에서도 올가미라는 거 있었죠. 생각나세요? 그래가지고 막 시어머니가 막 진짜 막 못 살게 막 굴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왜냐하면 그런 경우는 어머니들이 아들을 기대는 거예요. 그렇죠? 독자는 아니었어도 그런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 여기 많이 있을 거예요. 엄마가 막 자기만 남편처럼 막 의지하고 막 이런 경우 있으면 며느리들은 힘들잖아요. 하여튼. 근데 여기서도 사실은 그런 거잖아요. 과부인데 독자야. 근데 이 엄마는 그러면 누구 기대고 살았겠어요? 아들 기대고 살았을 텐데 그 독자야, 자식도 많지도 않은 독자가 죽었다. 이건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그 사람을 만나서 살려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나인에서 일이 벌어진 이야기를 보면서 예수님의 죽은 자를 살리는 생명의 역사에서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될 걸 몇 가지만 오늘 본문에서 봤으면 하는데 세 가지만 보자는 거예요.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13절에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뭐라는 거예요? 울지 마라. 그래서 첫 번째는 진짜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도 예수님의 이 살리는 역사가 우리 교회 안에서 많이 일어나려면, 그러니까 몸뚱이는 살아 있어도 마음과 정신이 막 죽어 있는 것 같은 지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도 교회 와서 새 힘 얻고 그냥 영이 살아나고 마음이 살아나고, 교회는 그런 곳이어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생명이신 분이니까. 근데 이 예수님의 생명은 어떻게 돌아가냐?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델을 따라하면 교회에서도 마음이 살고 상처받은 영혼이 회복되고 영이 살고 이런 생명의 역사가 약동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첫 번째 하신 말씀, 그 얼마나 비통한 일입니까? 울고 있잖아요. 그 사람을 향해서 예수님이 하시는 것은 울지 말라, 이렇게 위로하시는 거예요. 첫 번째, 우리도 이 행동을 보면서 해야 될 것은 로마서 12장 15절 말씀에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로 함께 울라. 다시 한번, 우는 자들로 어떻게 해라? 함께 울라. 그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공감이죠, 그걸. 그러니까 예수님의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데는 마음이 서로 막 나누는 거야. 공감. 아픔도 슬픔도 기쁨도 나의 것처럼 함께 나누는 거, 공감하는 거잖아요. 공감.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너무나 개인주의가 극도로 발달한 때잖아요. 그래서 우리 시대는 그렇게 평가해. 너무 개인주의가 이렇게 기승을 부리다 보니까 동정은 있어도 공감은 없는 세상이다, 이런 표현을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동정은 하죠, 우리가. 누가 어떻게 하면. 근데 그 사람의 삶이나 나의 삶을 함께 나누려는 것은 좀 곤란해. 그래서 나에 대해서 막 자질구레한 거, 내 아픈 상처 막 이런 것까지 들어오려고 그러지 마. 그냥 내가 누구를 이렇게 동정할 수는 있는데 내 마음속으로 들어와서 막 시시콜콜한 것까지 다 알고 나는 그러고 싶지는 않아. 그래서 이런 지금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시대를 잘 봐야 되죠. 사도 바울이 디모데서에서 우리가 말세가 가까울수록 자기만 사랑한다 그랬잖아요. 자기 감정만 중요하고 자기 아픔만 중요하고 자기 상처만 크게 생각하면서 그러는 세상, 거기에서는 생명이 역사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거 첫 번째, 우는 자들과 함께 울어주시는 모습.
그게 나사로를 살릴 때도 그랬어요. 요한복음 11장 35절 말씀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집에 갔는가? 사람들이 너무 비통하게 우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비통히 여기시고 함께 우셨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생명의 역사를 하려면 그거는 무슨 마술적인 힘으로 되는 거, 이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막 기도를 엄청 많이 하고 금식도 엄청 많이 하고 철야도 엄청 많이 했더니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의 막 그냥 성령의 권능이 그냥 덧입혀져 가지고 그냥 사람들 손으로 만지기만 해도 벌떡벌떡 일어나고, 이런 식으로 성경을 생각하지 말자는 겁니다. 그건 너무나 마술적으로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살리신 것은 사람을 마술적으로 살린 게 아니라 인격적으로 살리셨어요. 어떤 식으로? 인격적으로 살리셨다고. 그래서 먼저 아픈 사람의 삶에 같이 동참하는 공감을 통해서 생명을 살리는 첫 단계가 끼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는 것, 이런 영을 갖추자는 겁니다. 두 번째, 오늘 예수님의 생명의 역사에서 유심히 봐야 되는 건 이 나인성에서 14절이에요. 가까이 가서 그 관에 뭐를 대셨어요? 손을 대셨어요. 여러분, 이 손을 대면 이거는 우리는 너무 이 부분을 그냥 한국 사람들의 정서로 성경을 읽다 보니까, 아니 죽은 사람들 애도할 때 뭐 관 이렇게 만지기도 하고 뭐 또 막 사람들이 장례식장 가보면 슬프면 관을 붙들고 막 울고불고 하잖아. 그러니까 예수님이 관 댔나 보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유대인들은 뭐가 있냐면 정결법이 있죠. 구약을 생각해 보세요. 정결법이 있죠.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보면 먼저 제사장이 가는데 강도 맞아 죽게 생긴 사람 만져요, 못 만져요? 왜 안 만져요? 원래 인색하고 싸가지 없어서 그랬다, 그거예요? 아니에요. 그 뒤에 레위인이 지나가죠. 왜 안 만져요? 정결예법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시체를 만지면 만지는 사람도 부정해져요. 그래서 그 사람 만진 사람은 일주일 동안 진 밖에 나가가지고 정결의식을 하고 들어와야 받아줘요. 그러니까 그런 것은 부정하게 된 사람은 진 밖으로 쫓아냈다는 것은 성전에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예배 같이 드릴 수 있어요, 없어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관에 손을 댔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행동을 하신 거예요, 지금. 그래서 자기도 부정하다고 오해를 살 수 있는 엄청난 일을 하신 거예요, 지금.
자, 여기에서 중요한 이거 있잖아요. 생명을 살리는 거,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은 그냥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많은 오해와 아니면 나는 비난, 따돌림 이런 거 있을지도 모르지만 그 사람들의 아픔에 찾아가는 용기와 실천이 있어야 된다는 거지. 아멘입니까? 그래서 교회가 어떻게 하면 은혜가 충만하냐, 교회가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용기가 얻느냐, 다 자기들 핑계 대자면 세상에 핑계 없는 무덤이 어디 있대요. 나는 일해서 바빠서 못 가고, 나는 이 직장 일해서 바빠서 못 가고, 나는 이 일에 바빠서 못했어 하면서 뭐 다 뭐 할 수 있지. 뭐 그냥 뭐 저기 요즘은 통장으로 막 다 저기도 쏴주잖아요. 그래가지고 요즘은 부고든지 아니면 결혼식 청첩장이든지 카톡으로 오는 거 보면 아예 계좌번호 쓰는 데가 거기 나와 있어. 예. 그래서 오히려 그렇게 하는 게 편하대. 아우, 주말에 바빠 죽겠는데 여기저기 찾아다니고 싹 쏴주는 걸로 하고, 그러면 그쪽에서 밥값 안 나가니까 좋고, 나는 안 다니느라고 차 막히니까 좋고. 사실은 얼마나 그게 비인간적인 거예요, 그거. 예, 근데 예수님의 생명의 역사는 그런 희생이 동반된 거예요. 관에 손을 대는 어마어마한 모험, 종교적으로 부정하다고 사람들이 비난할지도 모르는 그 위험을 감수한 거예요. 손을 대는 행동. 이게 생명의 역사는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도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손 안 대고 코 푸는 식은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 것만 기대. 하나님 앞에 기적을 요구하는 것도 다 보면 손 안 대고 코 푸는 걸 기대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그런 희생과 헌신이 동반돼야 한다는 겁니다. 아멘입니까? 그게 좋은 교회예요. 좋은 교회. 세 번째, 이 생명의 역사가 우리가 또 눈여겨봐야 할 것, 나인성에서 일어난 생명의 역사. 자, 14절 끝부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대부터. 왜 자꾸 삐삐삐 그런데 걔가 껐어요? <laughs> 아이고, 알았어. 조금 이따 끝낼 테니까 너무 보채지 말아라. 예, 제가 아주 건방을 떠네 저것이. 예, 14절 끝부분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이제 세 번째 살펴보고 싶은 것은 언어 생활이란 거, 언어. 그래서 진짜 좋은 교회, 생명이 약동하는 교회 되려면 말이 좀 바꿔야 되겠다. 말이. 교인들의 말이 예수님의 언어. 예수님의 언어는 어떤 언어냐면 청년아 뭐하라? 일어나라. 살리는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도 말을 다 분석해 보면 죽이는 말이 있고 살리는 말이 있어요. 그렇죠?
말 한마디 듣고 죽는 사람이 있어요. 진짜 억울해서 못 살겠네, 분해서 못 살겠네, 그러면서 죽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이왕에 세상을 살면서 많은 말을 하지만 사람 죽이는 말을 해서는 안 되잖아요. 예수님처럼 살리는 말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격려의 말, 소망의 말, 믿음의 말, 살리는 말, 이게 다 살리는 말이에요. 사람을 비난하고 조롱하고 비꼬고 가슴 아프게 하고, 이건 다 죽이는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나인성에서 죽은 자를 살릴 때는 언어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언어. 그래서 예수님의 말하시는 거, 손, 그 다음에 눈물, 이 세 가지 차원에서 우리가 살펴봐야 아하, 이런 곳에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허락하시는구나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또 각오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내 입술로 희망의 말을 선포하겠다. 내 입술로 생명의 말을 선포하겠다. 살리는 말을 하겠다. 아멘입니까? 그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결국 언어 훈련하는 거예요. 언어 훈련. 말이 달라져야죠. 말이. 아멘이죠? 그래가지고 신앙생활 하면서 늘 그 까탈스럽게 말이죠. 그냥 남 헐뜯고 비난하고 마음 불편하게 하고 이런 말 하는 데선 절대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예수님처럼 청년아 일어나라. 죽은 시체를 놓고도 일어나라니 생명을 선포하고 희망을 선포하고 된다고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를 선포하는 게 청년아 일어나라는 거잖아요. 부디 우리 입술의 언어가 달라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목동교회에서도 나인성 역사가 불같이 일어나는 축복의 제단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